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16일 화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8시 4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 지금 밖에 이제 이 육묘장 들어가는 입구인데, 밖에 보시면 이렇게 풀들이 있어서 제가 어제 그저께 일요일날 14일 일요일날 오후에 제가 제초제를 살포했습니다. 세 가지를 혼용해서 제초제를 살포했는데, 보시면 쇠뜨기는 지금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쇠뜨기는 지금 말라 들어가고 있고, 지금 요게 강아지 풀인데 요 전체를 둘러보겠습니다. 제가 제 하우스 요렇게 단동 하우스 석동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쇠뜨기가 반응이 더 빨리 나타납니다. 이틀 만에 이렇게 죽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강아지 풀도 지금은 쌩쌩한데 약간의 어떤 반응은 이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이거 보면 이제 이렇게 끝부터 약간 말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오래된 노엽부터 이렇게 말라 들어가고, 지금 뭐 다른 풀들도 이렇게 먼저 뭐 이렇게 말라 버립니다. 제가 작년에는 너무 바빠 가지고 풀을 제때 제초 작업을 못해서 지금 보시면 우리 하우스 밑에 이렇게 비닐로 이렇게 풀을 못 올라오게 덮었는데, 이 밖에 이 흙 있는 부위의 풀들이 저기 전동 개폐기 여기에 감겨 가지고 일일이 손으로 떼고 이렇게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 풀을 방지하기 위해서 봄에 제초 효과가 한 6개월 이상 가는 제초제를 한번 살포했는데, 지금 7월 16일이니까 벌써 이렇게 자라 가지고 제가 제초 작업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 보시면 전형적으로 지금 피해가 나타나는 게, 이런 풀들이 자라 가지고 저쪽에 개폐기 쪽에 대면 이렇게 감겨가서, 이게 감기는 게 많으면 전동기 힘으로 안 돼서 전동기가 고장이 납니다. 그러면 전동기 수리도 해야 되고 비용도 또 들고 시간도 오히려 더 노력이 많이 들기 때문에 제초 작업을 이거보다 더 어릴 때 하면 더 좋고, 제가 이제 4월 5월 이럴 때는 이제 고추 모종 뭐 판매, 벼 육묘 뭐 키우고 판매하고 이런다고 너무 바빠 가지고 여기 풀을 관리할 시간이 없어서 이제 요즘 이제 조금 마음적인 여유가 생겨서 이렇게 제초제 가지고 농약으로 그냥 이렇게 관리를 합니다.
이제 제초제 살포한 지 2일 정도 됐는데 제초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뭐 단순하게 제초제 한 가지만 친 게 아니고 제초제 두 가지에다가 전착제까지 넣어서, 전착 침투제까지 넣어서 이렇게 쳤기 때문에 효과는 뭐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원래 제가 비닐로 다 덮었어야 되는데, 처음에 하우스 지을 당시 조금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안 덮고 다음에 덮어야지 했는데 결국은 지금 못 덮고 있습니다. 오늘 제초제 살포 2일째 제초제들이 죽어가는 모습, 제초 효과에 대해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